그런데 사실 이천팔 년 이후에 미중 무역전쟁이 패권전쟁으로 발전하면서 미국이 그간 집요하게 이 공급망 재편, 즉 디커플링 정책을 이제 추진했었는데, 이게 최근에 들어와서 급작스럽게 이렇게 디스, 디리스크로 전환된 데는 사실은 지금처럼 유럽이나 미국 내부의 반발뿐만 아니라 범세계적인 반미 울타리가 만들어지면서 어, 여기에 포위당한 미국의 어, 현주소를 어, 미국 수뇌부들이 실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그간 미국 지상주의를 외치면서 아나무인격으로 이렇게 행동했던 것에 대한 이제 반성을 어, 시작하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래리 서머스, 서머스 전 재무부 장관도 지금 중국, 오펙 플러스, 브릭스 등이 포위 전략으로 인해서 이러한 글로벌 파워들이 뭉치면서 미국이 소외되고 있다라고 아주 노골적으로 직설적으로 주장을 했는데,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래리 서머스는 사실은 최근에 두 가지 경고를 했는데, 하나는 이제 단기 전망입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지난 삼월에 나는 육 개월 후가 두렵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는 올 구월이 이제 두렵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왜 두렵다라고 얘기했냐면 미국이 그간 이렇게 잘 버티고 있는 거는 팬데믹 기간 중에 기본소득이나 많은 돈을 미국 정부가 이제 서민들한테 쏟아부었기 때문에 그간에 미국 국민들의 초과 저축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저축한 부분을 소비에 쓰고 있기 때문에 미국 경제가 그렇게 위축되지 않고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문제는 이 초과 저축이 바닥나는 날, 그때는 경제가 순식간에 급락하는 에어포켓에 이제 도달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에어포켓은 뭐냐 하면 비행기가 이제 비행 중에 공기가 없는 진공 상태의 어떤 그런 항로에 들어갔을 적에는 비행기가 수직으로 떨어지는 구간이 있습니다. 즉 바로 이제 그거를 에어포켓이라고 그러는데, 미국 경제가 초과저축이 바닥나면 바로 이런 에어포켓에서 어, 급락하듯이 이렇게 미국 경제가 한순간에 어, 위험해질 수 있다는 걸 얘기하면서, 인플레이션도 이러한 미경제 둔화 전까지는 쉽게 잡히지 않고 이렇게 미국 경제가 둔화돼야 인플레이션은 잡힐 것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가 바로 팬데믹 기간 중에 미국 국민들의 이제 초과 저축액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빨간색이 그 초과 저축액을 가지고 지금 국민들이 소비를 하면서 지금 어느 정도의 경기 침체를 버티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 이 초과 저축액이 올해 안으로 이제 바닥이 날 것 같은데, 그게 바닥이 나면 미국 경제가 급락할 수 있다는 이러한 경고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아랍, 아, 이슬람 오십칠 개국이 미국의 등을 돌린 사건입니다. 즉 이슬람 협력기구의 회원수가 오십칠 개였었는데 미국이 트럼프 시절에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수도로 선언함으로써 이슬, 이슬람 국가로서는 예루살렘에 그들의 종교적 그 성지들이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만큼은 여기는 기독교, 이슬람, 유대교의 같은 이러한 성지이기 때문에 어느 나라도 이거를 독단적으로 권리를 가질 수 없는 이러한 입장인데, 미국의 이런 일방적인 행태가 이슬람들의 분노를 사와가지고 이슬람 오십칠 개국이 미국의 등을 돌리는 이러한 사태를 유발을 했습니다. 게다가 미국이 뒷마당이라고 생각하는 중남미에서조차 중남미 카리브 국가 공동체 정상회의가 열리면서 여기서 미국과 캐나다를 배제하고 순수한 중남미 국가들이 삼십삼 개국이 모여서 그들의 결속을 다짐하고 있고, 이 공동체 자체가 미국에 대한 반미 감정을 가지면서 자국이 미국의 노선과는 다른 길을 걷겠다는 그러한 구심점이 되고 있어서 미국으로서는 지금은 사방팔방으로 어떤 공경에 취한 그러한 입장이 됐고, 그 다음에 최근 영국의 이코노미스트 주간지가 사월 달에 커버 스토리로 뭘 다뤘냐 하면 초당 강대국이 분열할 때 생존법이라고 해서 티 이십오라고 명명한 그런 국가군들이 있습니다. 즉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을 적에 미국을 지지한 나라는 오십이 개국입니다. 반면에 소련을 지지한, 러시아를 지지한 나라는 열두 개국에 불과했지만 이, 이 상황에서 중립을 지킨 나라가 백이십칠 개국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압도적인 다수가 이제 중립을 지켰는데, 그 중립을 지킨 백이십칠 개국 가운데서 비교적 경제 규모가 크면서, 어, 미국이나 러시아 어느 편도 지지하지 않으면서 그 가운데에서 실용주의 외교를 펼치고 있는 나라 스물다섯 개를 골라서 이거를 이코노미스트지는 Transactional 이십오라고 명명을 했습니다. 즉 실용주의적인 거래형 국가라는 뜻입니다. 즉 지금의 제삼 세계에는 이러한 실용주의 노선을 견지하면서 양쪽의 어느 쪽으로도 정치적 중립 속에서 그들의 경제나 통상을 최우선으로 자국 이익에 부합되는 이런 길을 가겠다라고 선언한 나라인데, 이 수치가 전 세계 인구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이들 국가의 공통점이 방금 얘기한 실용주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속하는 국가들이 인도, 사우디아라비아, 멕시코, 이스라엘을 꼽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조차 중립을 지키면서 미국하고 지금 어느 정도 사이가 좀 엇나 있는 그런 형편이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런 나라들에 대해서 미국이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얘기는 지금 미국으로서는 그간의 미국 지상주의가 얼만큼 세계에서 미국을 고립국으로 만들었는지를 그들이 실감하면서 이러한 범세계적인 종합적인 견지에서 최근에 들어서 미국의 태도가 이제 변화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들고 나오는 디리스킹은 비단 유럽과 미국 내 정재계의 반발뿐만 아니라 이런 세계 여러 지역에서의 반미 감정이 응어리가 돼 있는 나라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아, 과거와 같은 그러한 미국 지상주의 가지고서는 안 되겠구나. 그리고 특히 대중국 봉쇄 문제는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니고 대중국 봉쇄를 강화하면 강화할수록 미국 통상 문제도 직결되어 있고, 그러다 보면 오히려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더 늘어난다거나 중국의 싼 물건을 수입하지 못함으로써 생길 수 있는 미국의 불이익이 점점 커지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이제는 중국과 디커플링이 아닌 디리스킹으로 반화를 방향을 전환해야 되겠다라고 국내적인 압력에 의해서 미국 정, 정부 내부에서도 그런 의견이 이제 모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디리스크라는 개념을 아까 이제 설명해 달라고 그러셨는데, 디리스크라는 건 글자 그대로 이게 위험 제고 혹은 위험 축소, 어떤 위험 관리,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즉 미국과 중, 중국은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통상관계는 지속하면서 안보에 위험이 되는 리스크만 제거 혹은 축소 내지 관리하겠다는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 아직까지 구체적인 내용은 그렇게 자세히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이제 방중 중에 있고 아마 미중 정상회의를 지금 도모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서 아마 이런 정상회의를 통해서 구체적인 방향이나 실천적인 내용들이 이제 발표될 걸로 보입니다. 지금 중국도 사실 내심 좀 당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아직까지 이제 반신반의하면서 미국의 속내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좀 경계를 하면서 상황을 이제 주시하고 있는 중이죠.
한국은 여전히 중국과의 디커플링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요?
<laughs> 이게 참, 이 신정부 들어서 우리 대통령이 미국과 일본과의 관계에서는 이제 너무 오버해서 앞서 나가다 보니까 이제 벌어진 일인데, 즉 미국과 중국이 싸우고 있는데 미국 편을 확실히 들면서 대만 문제까지 언급을 하고 함으로써 우리는 중국과 지금은 차이가 더 크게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싸우던 큰형님이 싸우던 상대방하고 악수하겠다고 나서니까 괜히 우리만 굉장히 멀쩡해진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외교라는 건 사실은 특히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너무 앞서 나가다가 지금 좀 이렇게 뻘쭘해졌는데, 그래서 일부 신문에서는 좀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반도체 빼고 디리스크로 가는 지 세븐, 한국만 호구되는 국제질서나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도 첨단 기술을 제외한 대중국의 디리스킹에 이제 동의를 한 상태인데 한국만 그 일방적인 외교 탓에 지금 진퇴양난에 빠졌다라고 이제 언론들이 이렇게 제목을 뽑고 있는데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나라는 무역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 되고 그 다음에 그 싫든 좋든 중국이 우리의 최대 무역 파트너이기 때문에 어, 모든 게 사실은 이러한 무역 초점에 맞춰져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섣부른 일방적인 외교는 지금 같은 이렇게 좀 힘든 이러한 그 양태를 이제 불러왔습니다. 예, 그 차이는 사실 미국은 어떤 패권 전쟁 중에 전술을 바꾼 겁니다. 즉 패권 전쟁이 미국의 전략이라고 하면 그 전략을 달성하기 위한 전술로서 과거에는 디커플링을 썼었는데, 아, 그, 그렇게 하다가는 이건 우리한테도 타격이 크겠다. 혹은 주변의 동맹국들이나 제삼 세계 국가들을 다 잃겠다. 이러한 위험 요소들이 커지면서 전술을 이제 디리스킹으로 바꾼 겁니다. 즉 그 얘기는 미국으로서는 국가 안보가, 즉 패권이 통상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인데 통상만을 디리스킹으로 이제 풀어가겠다는 그런 의미고, 유럽은 미국과의 어떤 정치적인 역학관계에서 그 안보는 같이 협력을 하되 그들의 어떤 경쟁 통상, 통상 문제는 자율적으로 풀어가겠다라는 그러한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유럽의 입장에선 경제 통상이 오히려 안보보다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 즉 미국과 유럽이 같은 디, 디리스킹이라는 단어를 쓰지만 가장 큰 차이는 디, 미국은 디리스킹을 하면서도 그 상위의 국가안보라는 이러한 패권주의, 패권전쟁이 이제 자리 잡아 있는 거고, 유럽은 미국과 안보를 협력하되 그보다는 각자 살 길인 경제통상 문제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중국과 경제통상 문제를 더 원활하게 끌어올리겠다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유독 중국이 유럽의 디리스킹에 더 우호적이 될 수뿐이 없는 거죠.
예, 변화는 생길 겁니다. 아무래도 통상관계나 경제 문제는 서로가 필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미 지금까지 진행한 온 걸로 봐서 기존의 방식으로는 안 된다는 걸 이건 미국도 이제 느꼈어요. 그래서 미국 스스로 변화해야 한다라고 이제 자각한 걸로 보입니다. 우선 미국의 태도 변화를 보면 아까 말씀드렸던 사우디에 대한 태도가 달라졌어요. 과거에는 사우디가 드론 공격을 받았을 적에 미국의 패트리엇 미사일의 그 복귀뿐만 아니라 그 미국이 어떤 그런 그 안보 위협 상황에서 자기들을 좀 보호해 줘야 될 거 아니냐고 했을 적에 미국이 사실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이제 사우디가 완전히 사실은 돌아선 건데, 그런데 지금은 미국이 자기들은 중동을 떠난 적이 없다라고 항변하면서 사우디와 중동 산유국들은 이제 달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란과의 관계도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계속 이란과의 관계를 이런 식으로 끌고 갈 수 없다고 그래서 이제 물물 협상을 이제 재개한 걸로 보이는데, 그 다음에 지금 미국을 방문하고 있는 인도의 그 모디 총리를 대하는 태도도 틀려지고, 이제는 제삼 세계를 대하는 태도가 과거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법이나 인플레 감축법으로 경제 문제에서 유럽과 맞섰던 그런 태도도 이제는 앞으로 좀 달라질 거라고 예상되면서 이제는 중국과의 통상관계도 디커플링이 아닌 de-risk를 이야기하면서 아마 정상화 쪽으로 좀 나아갈 걸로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